둘, 셋. 안녕하세요. 너무 안녕하세요. 이랬나?
짤뚱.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의 파워필라테스 과정. 네, 첫 번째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오늘 그 운동 목표는 기본적으로 이제 어깨뼈죠. 우리 날개뼈를 인지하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배워볼 거고, 거기에 따라서 복부, 코어 운동 해볼 거고요. 그리고 하지의 정렬을 맞춰주는 운동 이렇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를 기구 쪽으로 하시고요. 등을 대고 누워주실게요. 네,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서 밴드는 빼놓고, 자, 앞에 있는 이제 우리 push through bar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자, 얘를 잡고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 자, 기본적으로 이제 정렬을 어떻게 하실 거냐면, 지금은 어깨보다 이 손이 좀 아래쪽에 있는데 몸이 조금 더 내려와서 어깨 바로 위에 손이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편 상태로 일단 먼저 어깨 움직임을 배울 텐데, 자, 그 상태로 이 push through bar를 위로 올려보세요. 저 머리는 다 있는 상태로. 자, 어떻죠? 어깨가?
어깨가 떴어요.
앞으로 이렇게 밀려 나왔죠? 자, 요거를 이제 전인, 앞으로 민다 그래서 protraction이라고 합니다. 자, 뒤로 당겨 볼게요. 자, 뒤로 당기면 어떻게 되죠?
어깨가 바닥에 붙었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어깨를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 이게 retraction이라는 개념인데, 어깨를 앞으로 밀고, 밀고, 앞으로 밀고, 아니, <laughs> 밀고, 전인, 밀고, 뒤로 당기고, 다시 앞으로 밀고, 당기고.
어깨를. 당기고.
자, 호흡이랑 이제 같이 진행할 텐데, 정확한 호흡법은 나중에 한번 시간을 제가 마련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호흡을 후 뱉으면서 올려봅니다. 후 뱉으면서 머리 닫고 어깨 움직임만 하는 거예요.
네.
선행학습 하셨어요?
좀.
조금 했는 느낌인데 좋아요. 자, 다시 뒤로 당깁니다. 호흡 마시고, 다시 호흡 내뱉으면서 후 밀어내고, 둘 마시면서 뒤로 당기고, 다시 앞으로 밀고 뒤로 당기고. 자, 이 운동을 하시면서 어깨 움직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 이거라면 이번에는 손 머리 위로 만세 한번 해볼게요.
머리 위로 만세요?
머리 위로 만세. 잡고 만세. 그렇죠. 선행학습 안 하셨네요. 네, 이건 처음 하는 거라서. 자, 그 상태로 이 push through bar를 더 머리 위로 밀어보세요. 자, 어떻게 되죠? 어깨, 날개뼈가?
위로 올라가는.
그렇죠. 요걸 이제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elevation, 거상이라고 하고, 다운 해보세요. 밑으로. 어떤 느낌이에요?
내려가는 느낌.
그렇죠. 답정너. <laughs> 뭐 다른 게 없어요. Depression, 내린다. 하강. 자, 아까 복부 운동 한다고 했었잖아요.
네.
Curl up 동작을 통해서 상체를 굴곡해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윗배에 힘을 주는 걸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로 호흡을 마시고요. 자, 내쉬면서 상체 올라와 보세요. 자, 이때 척추를 굴곡하면서 올라가는데, 그렇죠. 이 push through bar를 위로 밀어내면서, 자, 이때 허리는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내고, 자, 호흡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10번 할 거예요. 다시 한번 둘 밀어냅니다. 후 마시면서 내려가고, 셋, 웅크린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지금 조금 빠른 편이에요. 다섯 세입니다. 하나, 둘, 셋, 셋 끝났죠, 지금. 둘 마시고 다섯에 끝나는 거예요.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에 끝나고, 다시 마시면서 내려가고, 다시 셋, 둘, 셋, 넷, 정지. 자, 허리가 뜨지 않도록 몸을 더 웅크려요. 그래야지 복부가 수축이 확실하게 일어납니다. 둘 마시고, 이런 반응이 와야 정상이에요. 자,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앞으로 밀고 뒤로 당기는 거 배웠잖아요. 자, 지금 동작 한번 다시 한번 해볼 텐데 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갑니다. 올라오세요. 자, 이때 지금 어깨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앞으로 내밀어지고 있죠. 그렇죠?
네.
네, 강요하는 거 아니죠?
네.
둘, 내려가고. 그러니까 지금은 앞으로 밀면서, 어깨를 밀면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복부 힘을 더 주기 위해서 이제 어깨를 뒤로 당긴 상태로 준비. 자, 그 상태로 아까보다는 범위가 제한이 될 거예요. 호흡을 마시고, 자, 올라와 보세요. 호흡 내뱉으면서 밀지 말고 어깨 뒤로 당긴 상태로. 어깨를 뒤로 당긴 상태로. 그렇지. 많이 못 올라올 거예요. 얘의 도움을 덜 받게 되니까. 마시면서 내려가고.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어깨 뒤로 당긴 상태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그렇지. 이게 정상이에요. 더 밀어요. 웅크리면서 복부 힘. 마시면서 내려가고. 하다 보면 호흡을 하게 되는데 계속 내뱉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넷. 어깨 최대한 고정하면서 둘 마시고. 그래서 오늘은 사실상 어깨를 앞으로 밀어내면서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할 거고, 다음 시간에 어깨 뒤로 당기면서 하는 걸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oblique curl up 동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신의 왼손이에요. 잡은 상태에서 왼손등이 이 push through bar 앞에 닿게끔 만드시고, 자, 똑같습니다. 앞으로 밀어내면서 올라올 거예요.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웅크리면서, 자, 자신의 왼손을 오른쪽 무릎 바깥쪽을 향해 올라옵니다. 몸통이 비틀어지는 거예요. 더 밀어요. 그렇지. 마시면서 제자리에 내려가고. 다시 한번 더 호흡 내뱉으면서 올라옵니다. 후, 몸통 비틀어내고 둘 마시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턱을 많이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목 앞쪽 근육이 조금 더 단축되는 것들이 보일 수 있어서 뒷목을 길게 쓴다는 생각으로. 다시 합니다. 하나, 호흡 후 내쉬면서 턱을 들고 있으라는 게 아니고, 그렇지. 살짝 여기서 뒷목을 길게 늘어뜨린다라는 느낌. 마시면서 내려가고. 자, 몸통을 비틀어내는 거예요. 넷, 후 내쉬면서 쭉 밀어내고, 그렇죠. 마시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다섯, 내뱉으면서 마시면서 내려가고. 자, 오늘은 다리의 정렬 맞추지 않고 그냥 할 거예요. 손 바꿔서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마찬가지 팔뚝 편 상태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하나. 그렇지. 이제 반대쪽 무릎 향해 가죠. 어깨 확실하게 비틀어주고 마시면서 내려가고. 자, oblique curl up 하면서 어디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봅니다. 다시 뒤에 올라가요. 자, 이렇게 비틀어지니까 어디 힘이 더 들어가죠? 마시면서 내려가고.
옆구리예요.
그렇죠. 다시 한번 셋, 비틀어서 <clears throat> 더 밀어내요. 마시고. 다시 한번 다섯. 자, push through bar를 잡았잖아요. 올라오세요. 얘를 더 위로 밀어내면 더 힘을 많이 받게 돼요. 웅크리고 밀어내고 뒤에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복직근이죠. 윗배, 상복부와 그리고 옆쪽에 복사근을 깨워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놓고, 자, 자리에서 일어나실게요. 자, 그럼 일어나서 자, push through bar를 잡아주실게요. 자, 그대로 네, 바로 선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이 push through bar와 내 몸통 사이 간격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좋아요. 다리 사이 너비는 골반 너비 정도. 그렇죠. 발은 11자 모양으로 검지발가락과 무릎 바라보는 방향 일치시킨 상태로 준비합니다. 자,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우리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동작을 할 텐데 뒤쪽에 우리 의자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등받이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몸이 굽지 않도록 몸통을 바로 세운 상태로 무릎 관절만 굽혀서 내려가 보도록 합니다. 자, 엉덩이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한번 앉아볼게요. 하나 호흡 마시면서 그렇죠. 자, 팔과 몸통이 멀어질 거고요. 무릎은 직각이 될 거고, 자, 척추는 최대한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자, 둘 내쉬면서 그대로 올라가고 조금 더 앉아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앉아봅니다. 둘 호흡 마시면서 그대로 앉아주는데, 자, 무릎이 직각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앉아보세요. 그렇죠. 자, 둘 내뱉으면서 올라가고. 자, 팔은 굽혀지지 않도록 항상 편 상태를 유지하셔야지 몸의 정렬 맞출 수 있어요. 다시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그렇죠. 무릎 확실하게 굽혀주고 대퇴부 힘 느껴주고 둘 내뱉으면서 올라가고. 자, 큰 근육 운동이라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다시 넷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점이 무엇이냐면 허리 부분의 안정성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둘. 자, 한 번 더 내려갑니다. 하나. 자, 이제 디테일하게 무릎 관절이 모아지거나 또는 벌어지지 않도록 유지를 잘 하시고 내뱉으면서 올라가고. 벌써 힘들어요?
네.
자, 다시 세 개만 합니다. 마시면서 앉아주고. 자, 이때 보면 발의 위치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아치 무너지지 않게 둘 그대로 올라가고. 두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마시면서 앉아주고.
정지. 둘, 올라가고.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3초 버텨봅니다. 하나. 자, 지구력입니다. 버텨주는 거예요. 둘, 올라가고. 자, 요렇게 push-through bar를 이용해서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이 arm spring을 이용해서 동작을 진행할 건데, 제가 스트랩을 좀 갖고 올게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이 노란색 숏 스프링 이용해서 동작을 진행하실 거고요. 숏 스프링에 보면 이렇게 arm strap이에요. 이렇게 잡을 수 있는 핸드 스트랩을 걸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위치는 어디에 거냐면 가장 윗부분에 걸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대기. 자, 이 상태 그대로 한쪽씩 잡아보세요. 자, 잡았을 때 보면 텐션이 없잖아요. 지금 텐션 이용하려면 뒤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뒤쪽으로 더 와보세요. 더. 됐죠? 자, 몸통 바로 선 상태로 허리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겹치지 않게 <laughs> 이렇게. 자, 그리고 손 등이 천정을 바라보도록 딱 잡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차렷 자세로 돌아올 건데 지금 가동 범위가 좀 많이 생겨서 이게 많이 힘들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더 앞에 와서 진행할게요. 더. 자, 정지. 자, 텐션이 느껴지는 범위에서 내 팔의 각이 45도 정도 된 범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리 사이 너비, 골반 너비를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검지발가락과 무릎 바라보는 방향 일치시켜주고, 자, 그 상태에서 허리가 아치형으로 꺾이지 않도록 배 힘을 한번 주어 보실까요? 배 힘 딱 주고, 그렇죠. 배 힘을 줄수록 허리가 꺾이고 있는데 허리가 이렇게 휘지 않도록, 활처럼 이렇게 휘지 않도록 배 힘을 딱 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차렷 자세 쭉 끌어오세요. 자, 아까 우리 배웠던 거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리면서 둘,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면 돼요. 다시 둘, 가져옵니다. 자, 둘. 자, 범위 자체가 너무 안 나오잖아요. 이런 경우에 조금 더 앞으로 가시면 돼요. 더 앞으로 가세요. 자, 그러면 이제 가동 범위 자체가 굉장히 짧아졌어요. 자, 좋습니다. 다시 하나 끌어내려요. 그렇죠? 둘, 돌아가고. 다시 한번 둘, 짧게 가는 거예요. 둘, 여기서 정지. 셋, 짧게 돌아가고. 넷, 짧게 돌아가고. 다섯. 자, 둘. 자, 이걸 왜 하는 거냐면 우리 전거근과 우리 광배근을 활성화시켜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등 근육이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끌어당겨 보세요. 자, 이때 보면 어깨가 올라가려고 하면 우리가 절대 생기면 되지 않은 근육에 힘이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안 주고 잘 하고 있어요. 둘, 돌아가고. 한 번 더 둘, 끌어당기고 둘, 돌아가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가동 범위가 너무 짧기 때문에 운동이 좀 덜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뒤로 이동하셔서 체중을 실어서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조금 더 뒤로 오세요. 자, 그 상태 그대로 무릎 살짝 굽히세요. 자, 고관절이죠? 고관절 굽혀서 상체 앞으로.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팔과 몸통의 범위가 생기면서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늘어납니다. 체중을 실었기 때문에 더 끌어오는 데 있어서 힘을 <laughs> 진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네. 자, 준비. 어깨 끌어내리고, 자, 호흡합니다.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가져오세요. 몸 가까이. 그렇지. 여기가 끝이야. 여기가 끝이에요. 둘, 마시고. 다시 한번 둘, 둘, 셋, 쭉 끌어오고, 둘, 마시고, 넷, 둘, 돌아가고, 한 번 더 다섯, 둘, 돌아가고, 무릎 펴고 몸통 올라오고. 자, 그래서 범위 자체가 좀 짧아서 동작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스프링 위치를 변경시키시면 돼요. 스프링 위치를 가장 아래쪽에 있는 곳에다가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스프링의 장력이 조금 더 약해지면서 범위를 늘려서 할 수가 있어요. 자, 준비. 똑같아요. 무릎 살짝 굽히고 상체 앞으로. 그렇죠. 자, 아까보다는 범위가 좀 더 작아진 게 보이실 거고, 자, 그대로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뒤로 쭉 끌어오세요. 최대한 쭉. 그렇죠. 자, 이때 보면 몸이 뒤로 눕지 않도록 등 딱 편 상태. 자, 다시 둘, 천천히 돌아가고. 다시 둘. 자, 당기다 보면 몸이 이렇게 둥그렇게 말릴 수가 있는데 평평하게 펴져 있는 상태 그대로 둘 마시고, 한 번 더 셋, 끌어와요. 둘 마시고, 넷, 둘, 한 번 더 다섯, 둘, 그만. 몸통 펴고. 자, 아까 전에 위로 여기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 느낌이 어때요?
어, 다른 더 근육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당황했던 건 뭐냐면, 여기 걸었을 때도 범위가 잘 안 나왔는데 여기 걸었는데 범위가 잘 안 나오더라고.
아닌가요? 네.
그래서 이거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는 등 근육 활성화도 안 돼 있고 근력이 좀 상대적으로 약해서.
아,
그래서 요때 이 모습을 기억을 하시고 한 달 뒤에 내가 가동 범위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면 그때 가서 비교 분석하면 아마 그때 엉덩이까지 가지 않을까.
아, 지금 엉덩이까지 안 갔.
안 갔죠. 어림도 없었죠. 그거 보고 이제 운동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요럴 때 이제 보면 운동이 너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다시 잡아보세요. 팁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가동 범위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지 근육이 확실하게 자극을 받거든요. 그럴 때 이제 쓰는 방법이 있어요. 좀 더 앞으로 와보세요. 자, 그 상태를 그대로 또 무릎 살짝 굽히고 상체 앞으로. 오늘 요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더 숙이세요. 무릎 살짝 조금 굽혀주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출발점부터가 아까보다 각도가 더 줄었죠. 자, 그럼 범위를 이제 증가시킬 수 있는 이점이 있어요. 자, 하나 끌어당겨 보세요. 뒤로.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팔 쭉 펴고 어깨 끌어내렸죠? 자, 등이 굽잖아. 자, 다리 힘 딱 주고. 자, 그 상태 그대로, 자, 한 걸음 뒤로 이동. 그 상태 그대로. 조금 더.
버텨줘야 돼. 이게 안 버텨지죠, 지금. 다시 앞으로 이동하시고. 자, 그래서 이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이게 원래 이제 끌어당기면 여기까지 가줘야 돼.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여기까지밖에 안 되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동했죠. 앞으로 이동해서 여기서 뒤로 가면서 계속해서 이 힘을 느껴주는 거야. 가동 범위를. 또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범위가 줄어들면서 힘이 조금 덜 들어가긴 하지만 가동 범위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죠. 요거를. 와보세요. 그래서 이게 좀 모양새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서. 근데 그렇게라도 해야 돼, 지금은. 극약 처방이에요. 자, 준비. 다시. 골반 너비 정도 발의 정렬 먼저 맞춰주고. 그렇죠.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네요. 자, 살짝 뒤로 당겨놓고 당겨요, 이제. 와요. 후, 정지. 여기 어차피 이제 끝인 거야. 그렇죠? 자, 이 힘을 계속 유지해봐요. 유지하시고. 자, 뒤로 이동. 조금씩, 조금씩. 힘 유지, 유지, 유지. 그래서 요거 이제 연습 많이 하세요.
네.
알았죠? 뒤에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요거를 <laughs> 일단 당황스럽지만 우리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이럴 때 항상 그 지도하시는 분들이 되게 공감하시겠지만 당황스럽습니다. 이게 잘 안 되니까. 하지만 우리가 나아지는 것을 꼭 기록에 남깁시다. 이거를. 엉덩이까지 딱 가가지고. 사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뒤로 움직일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게까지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이었어요. 이 시간은 뭐 하는 시간이냐면 그냥 이런 운동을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일주일 동안 본인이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 또 일주일 동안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주에 만났을 때 발전이 돼 있는 게 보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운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뜻이니까 curl up, oblique curl up, 그리고 체어 포즈, 그 다음에 풀 다운, 뒤로 당겨주는 동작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요거를 일주일 동안 잘 연습을 하셔가지고 달라진 결과를 한번 다음 시간에 보는 걸로. 어떠셨어요, 오늘 하시면서?
제가 이 정도로 지구력이랑 그게 약할지 몰랐는데 그리고 근육을 이쪽을, 그러니까 안 쓰던 근육을 써보니까 이런 근육도 쓸 수 있구나 그런 걸 느꼈고, 그런 근육을 안 써보던 근육을 썼을 때 부들부들 떨리는 걸 느꼈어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본 운동은 사실 아니었고 우리가 이제 동작을 배워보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본 운동으로 이 운동들을 확실하게 세트 수를 넣어가지고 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죠.
네.
네, 연습 많이 해갖고 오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